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 모듈 검색 경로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 fibo라는 모듈을 만들었었고, 이 fibo라는 모듈을 파이썬에서 불러올 때 import fibo라고 했을 때 바로 불러왔었죠. 그 이유가 해당 fibo라는 파일이 있는 디렉토리 경로와 동일시 되었기 때문에 불러올 수 있었다. 자, 그 다음으로 예를 들어서 fibo가 여기 없어요. 없는데 어떻게 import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자면, 알아보자면 먼저 뭐 시스템, import system을 했어요. 그럼 시스템은 어느 경로에서 불러온 건가? 시스템 패스라는 리스트가 있는데 이 리스트에 이게 디렉토리인데 이 디렉토리 안에 이 시스템이라는 시스템 점 파이라는 파일이 있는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. 이 검사를 하고 나서 이 파일 안에 있다면은 그거를 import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. 따라서 해당 이 파일에 넣거나 아니면 이 리스트에 등록을 하게 되면은, 경로를 등록을 하게 되면은 내가 파이썬에서 해당 모듈을 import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.